얘는 B가 이동거리, 그 식은 이거야. 식 이거라고. 이거인데 서로 가는 거 반대로 가고 있으니까 그 부호 서로 반대 아니야? 라고 할 것 같지만 그거 필요 없어. 어차피 두 A, B 서로 가는 그 이동거리 합을 우리가 다 구하는 거니까. 이동 거리가 변이 필요 없거든. 이동 거리. 이동 거리는 딱 구하려고 하니까. A는 A 따로 부호를 잡고 B는 B 따로 이제 부호 다 잡으면 돼. 내 말이 하나? 그러니까 서로 간에 반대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부호를 서로 반대로 잡으면 안 돼. 서로 간에 이동거리 합이니까 그 A가 어디로 가든 B는 어디로 가든 서로 간에 그 이동한 그 방향은 서로 다를지라도 그 서로 간 이동거리 합을 다 구하는 거니까 그냥 절대값으로 다 구하면 돼.
네.
그냥 구하면 자, 잘 보면 아이고 thank you. 보십니까? 이거 보이나? 이거 이거. 서로 식은 같은데 그 반대 부호다. 뭐야? 무시 무시. 통 전부 다 약분 다 없어지는 거, 상쇄되는 거.
네.
이 부피 이 되십니까?
네.
그리고 두 번째 나머지 이건데 1 미터per sec 곱하기 t. 또 있네? 뭐야. 합은 뭐가 돼?
2m
2 미터 per sec 곱하기 t 된다. 그죠? 는 이거 얼마? 4. 4m. 4m. 그럼 t 얼마? 2초. 2초. 됐습니까? 2초. 2초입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17번 문제 니은 2초 맞네. 그렇죠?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맞고 디귿 맞고 다 맞다. 5번. 됐습니까?
네.
그래서 됐습니다. 시간 이거 약간 애매한데. 18번 문제, 18번 문제 좀 할게요. 또 우리가 문제 빨리 풀어야 돼. 자, 그림같이 속력이 4V인 물체가 그러면 위에 구간 A를 일정 속도로 통과한 후 뒷면을 구간 B의 등가속 직선운동. 그렇군요. 운동하여 통과해야 돼. 그렇군요. 그래서 구간 A와 구간 B의 길이는 L 다 똑같고 구간 B에서 물체 평균 속력은 3V이다. 아, 그렇군요. 자, 설명 옳은 것은 뭐냐? 일단 먼저 구간 A는 어떤 운동 한다고?
등속 직선
등직, 등직이고. 자, 구간 B는 어떤 운동?
등가
등가 운동. 그럴 때 문제 보니까 이 구간에서 물체 평균 속력은 3V래, 3V. 그죠? 평속이. 평속이 3V. 3V. 아, 그렇군요. 문제. 그럼 구간 A에서 자, 처음 속도 얼마? 4V. 그럼 나중에 이때 얼마?
네. 4.
4V. 4V 되면서 이제 슬슬 다 올라가. 자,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구간 B에서 그때 평균 속력이 3V래, 3V. 등가속 운동인데? 그죠? 평속이 3V다. 그것은 얘는 뭐죠? 구간 시간은 2분의 초속. 거기 나서 하는 거. 그죠? 이거다. 이거? 이거다.
그러니까 얘 경우는 처음에 4V고 4V고 나중에 몰라. 플러스 S 2 한 것이 얼마? 3V 나온다. 이거. 그럼 나중에 얼마 되고 얼마? 그죠? 얼마? 2V. 2V. 보시면. 그래서 구간 B를 통과하는 순간 저 물체의 경우는 2V 빠르기로 올라가고 있다.
어, 음,
등호, 그죠? 그래서 문제, 선생님 모르는 것은 먼저 첫 번째 보기 기억. 구간 A를 통과하는데 걸린 시간은 구간 B를 통과하는데 걸린 시간보다 작냐? 이게 뭐냐면 제가 구간 A를 통과하는데 그러니까 구간 A가 구간 B보다 더 빨리 더 통과해야 그 말 뜻이야 이게.
음,
자, 구간 A랑 구간 B 다 똑같은 거리지? 똑같은 거리인데 그러면 누가 먼저 통과할까요? 그러니까 누가 더 빨리 통과할까?
A,
구간 A랑 구간 B.
구간에, 아, 어,
왜? 왜? 구간 A랑 구간 B 비교하면 그 문제가 다 똑같은 거리네. A, B 다 똑같은 거리야.
네,
그래서 그죠? 다 똑같아. L 다 똑같아. L 다 똑같으면 그러면 누가 빨리 더 통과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아무튼 구간 A랑 구간 B 통과하는 그 걸린 시간은 누가 더 짧을까요? 쉽다.
A,
왜?
등속,
등속? 왜? 얘 뭐야? 너 등간데? 얘는?
들어주세요.
저기. 얘는 똑같은 그 빠르기야. 쭉 가는 거. 그러니까 구간 A에서 평속 얼마? 4V. 평균 속도가 4V이고 얘는 평균 속도가 3V라고. 똑같은 거리 갈 때 더 빨리 더 가니까 시간도 더 짧게 걸리고 얘는 시간도 더 많이 걸리고 가는 거죠. 저기보다 쉬워요. 그래서 기억 맞는 말? 그렇죠? A가 더 짧게 더 걸린다 맞고, 니은 구간 B를 빠져나오는 순간 물체 속도가 3V? 아니요, 2V죠. 2V. 평속이 3V인 것뿐이고 구간 B 빠져나올 때는 얘는 2V다.
음,
틀리고, 지금 구간 B에서 물체 가속 크기 뭐야? 뭐야? 어떻게 해? 지금 어떻게 하냐? 구간 B에서 물체 가속 크기 어떻게 해 이거? 어떡하지? 시간 모르는데 어떡하지? 자, 구간 B는 어떤 운동 한다고?
등가속,
그죠? 자, 등가속 직선 운동 식 세 가지 있지, 세 가지. 그래서 우리가 이제 가속 나온 식은 1번도 2번 전부 다 있네. 그래서 등가속 직선 운동 식 세 가지에서 1번, 2번, 3번 어떤 거 쓰면 좀 더 편할까? 어떤 거 쓰면 우리가 구할 수 있을까? 1번식은 V는 V0 플러스 AT. 그러니까 가속 얘 구할 때 시간 알고 있어야 돼, 시간을. 그럼 구간 B 통과할 때 걸린 시간, 응? 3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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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3번. 3번은 자, EAS는 V제곱 빼기 V제곱. 이거니까. 일단은 이제 시간 필요 없고 우리가 바로 그냥 가속도 구할 수 있는 거. 그리고 S에 빠진 거리네, 거리가 뭐야?
네.
L.
L
그래서 쓰면 2 곱하기 A 곱하기 L. 은 나속 얼마? 그죠?
E V.
2V 제곱, 2V 제곱 빼기 처음 얼마? 4V. 4V 제곱. 자, 그냥 이거다. 이겁니다. 그러면 A는 얼마냐? 이것은 이제 아이고, 이것은 4, 4이고 4이고 16. 그죠? 얼마? 12. 12인데 나누기 하면 6. 그죠? 6. 그래서 L분의 6V제곱 나오네. 됐습니까? 뭐 가속도 크기는 얘는 L분의 6, 물론 마이너스 붙는 거지만 이제 절대 크기니까 문제는 크기.
네.
그래서 가속도 값을 구하는 것이 아니고 가속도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크기. 그러니까 L분의 6V 제곱 쓰면 돼. 맞는 거. 그죠? 맞는 거.
네.
그래서 기역 맞고 니은 틀리고 디귿 맞고 하면 돼요. 질문.
네.
자, 넘어갑니다. 몇 분가? 좀 조심 쉬어야 돼. 큰일 났다. 자, 일단. 자, 19번 문제. 일단 쭉쭉쭉쭉 쭉 나갑니다. 쭉 나갑니다. 어차피 영상이 이제 좀 시간이 좀 초과돼가지고 어차피 쭉 해야 다 찍으면 되네요. 19번 문제. 자, 그림은 직선상에서 운동하는 물체의 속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다. 그렇군요. 이 물체의 운동에 대한 설명. 오늘은 뭐냐? 첫 번째. 먼저 일단 그래프에서 자, 속도 시간 그래프인데 속도 시간 그래프에서 기울기의 의미는 가속도, 그리고 면적 의미는 이동거리. 그렇죠? 되십니까?
예.
라고 할 때 그러면 첫 번째 구간 어떤 운동 하는 거? 무슨 운동? 등가.
등가속
두 번째 무슨 운동?
등속.
등속. 정지가 아니고, 그렇죠? 정지 아니고 쭉 가는 모습. 자, 이라는 거. 첫 번째 거. 0에서 1초 동안 평균 속도 크기 얼마냐? 어떻게 하면 돼? 등가속 운동이다. 어떻게 하면 돼? 2분의 처음 속도의 나속. 그렇죠? 정 가운데 얼마? 1. 그리고 두 번째 1에서 2초 동안 등속 직선운동? 맞죠? 등속. 문제 직선 써있네. 직선. 확인하고 맞는 거. 그 간혹 가다 보면 원운동도 나올 수 있는 거니까 잘 보고 해야 돼.
음.
지금 0에서 제주 동안 이동한 거리는 변위의 크기와 같은 3m냐? 3m 쭉 가는 거지.
네.
그래서 이동거리의 변위 다 똑같다. 근데 그 값이 얼마인데? 구해야 돼요. 이 면적 얼마? 이 면적은 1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 얼마? 1, 1 나오고 얘는 1 곱하기 2, 2 나오고 끝. 설명 다 맞네.
그래서 다시 얘는 물체는 전진, 아니, 쭉 전진하는 거. 전진은 후진 없고 그냥 쭉 가는 거. 쭉 가는 거야 보니까 우리가 이동거리 그리고 변위 다 똑같다. 그죠? 넘어갑니다. 20번 문제. 자, 어떤 물체가 직선상에서 처음 2초 동안은 2m/s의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다가 다음 2초 동안 마이너스 2m/s 제곱의 일정한 가속도 운동하다. 그렇군요. 자, 0에서 4초 동안 이 물체의 운동을 속도의 시간 그래프로 나타내죠. 그죠? 좌표로 나타내는 물량 단위 다 표시해야 돼. 그러니까 다시 말해 이것이 뭐냐면 그냥 이 운동에 대해서 그래프 다 써라 그거야. 써라. 저 딱지 뭐 이제 뭐 잡아준 거 없고 그냥 그래프 얘만 딱 얘만 이건 얘만 딱 주어지고 다 쓰라고 하는 거야. 자, 그래보죠. 그려. 도전. 그리시오. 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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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전. 도전, 도전, 도전. 그래서 보면 우리가 이제 그 그래프, 램프 그래프, 그 그래프를 좀 그려야 되는데 일단 보자. 봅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모습이고. 그리고 문제 다 써있어 이게 써있고. 먼저 이제 그 속도시간 그래프로 다 표시하는 거, 그렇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X축은 시간이고 Y축은 속도라는 거. 그러면 그 값은 우리 얼마인지 우리가 다 잡고 해야 돼. 먼저 처음에 자, 2초 동안 다음 또 있다. 다음 또 2초. 총 얼마? 총 4초. 4초, 4초, 4초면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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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0초, 1초, 2초, 3초. 아니, 0, 0초, 1초, 2초, 3초, 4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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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초. 그죠? 라는 거죠. 이 모습이고, 자, 우리 그래프인데 처음에 0부터 2초 동안 2m/s 이 일정한 속도로 운동하는데, 뭐 등속 운동. 쭉 갑니다. 쭉 가는데 이때 값이 얼마라고? 이것이 얼마? 2 m/s 이거. 그죠? 쭉 가고 다음에 여기서 삐딱삐딱 삐딱삐딱. 그 다음에 그 다음 2초 동안 어떻게 한다고? 마이너스 2m/s 제곱. 이 말은 1초당 2m/s씩 감소한다.
네.
그러니까 1초가 지나면 2m/s 폭망. 그죠? 또 7초 또 지나면 얼마? 또 2m/s 또 폭망하는 거.
네.
이 값은 얼마? 이 값은 마이너스 2 m/s. 그죠? 쓰면 돼. 이거 질문 이렇게 하면 끝나요.
음식.
이거는. 그죠? 물론 이 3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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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초 쓰면 되고. 질문 없으면 다음 거, 다음 거. 음거, 다음 거. 삐딱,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다음 21번 문제. 자, 그림 정지 상태에서 출발하여. 아, 길거지, 길거지. 자, 직선상에서 운동한 어떤 물체 가속도 시간 나타난다. 그렇군요. 자, 옳지 않은 것은 뭐냐? 갑니다. 먼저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지워버리고. 먼저 0부터 2초 동안 어떤 운동 하는 거게? 무슨 운동?
예?
0에서 2초 동안 어떤 운동 하는 거?
등가속.
등가. 다음에 2에서 4초는 어떤 운동?
등가속.
어떤 운동?
아,
가속도가 없네? 뭐야?
등속.
어떻게 써?
음,
우리 이것은 쭉 다 이어서 운동하는 모습이야. 그래서 이어서 4초는 별도 운동 아니고 다 이어서 하는 운동이니까, 응?
네.
다 이어서 보면 돼요. 다음에 4에서 6초 어떤 운동?
등가.
등가 운동. 그럴 때 이것을 우리가 아, 가속도 시간이네? 아하, 그래프 변화. 우리 얘를 또 이어서 그러면 속도 시간으로 하면, 그죠? 자, 2초, 4초 똑같이 그러면 돼. 이때 2초에서 2초일 때 그때 물체 속력 얼마게? 속도 얼마?
어,
그죠? 2초일 때 그때 속도 n은 이때 이 면적.
아, 2초일 때요?
2초일 때 이 면적 2 곱하기 10은 20 플러스 20.
네. 20,
그죠? 그래서 올라간다, 올라간다. 쭉 올라가서 이것이 얼마라고? 그죠?
20.
플러스 10. 아니, 플러스 20, 20, 20 미터 per sec다. 그죠? 그러면 돼. 다음에 이 시간은 가속도가 없네? 뭐야? 등속운동 쭉 간다, 쭉, 쭉 간다, 쭉 가고. 그죠?
음,
다음에 이 시간 면적이 뭐야? 시간은 양수, 그리고 속도는 가속도는 음수. 이 면적 마이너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이 면적은 2 곱하기 10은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20.
콤마 마이너스 20. 그죠? 내려간다. 내려가는데 등가속 운동이야. 쭉 내려간다. 그죠? 이겁니다.
네.
그럼 문제. 그러면 얘는 자, 6초일 때 처음 위치에 왔다. 맞는 말 틀린 말?
뭐, 네, 네.
6초일 때 처음 위치에 온 거. 맞는 말 틀린 말?
맞아요. 아니, 아니, 아, 틀려요.
왜?
중간에 등속 말했으니까.
그보다 전부 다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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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부 다 후진 없다. 속도가 전부 다 양수야.
아, 그렇네.
그죠? 앞으로 쭉, 쭉 간다. 쭉 가는데 점점 더 빨리 쭉 가고, 얘는 그때 빨리 더 쭉 가고, 지금 등속 쭉 가고, 얘는 점점 더 느린 쪽으로 점점 쭉 가는 거야.
아,
그래서 전바에서 쭉 가고, 일정 속도로 쭉 가고, 점에서 쭉 쭉 가는 모습.
네. 네.
그래서 결국 6초 때면 정지한 거. 이것을, 아, 그죠? 우리 또 그래야지, 또 그래야지. 자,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를 또 그리면, 그죠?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 자, 이 시간 동안에, 자, 이동거리 얼마게? 면적, 이제 면적.
20.
밑변이 높이가 20. 다음에 이게 얼마? 20m. 20m인데 점점 더 빨리 가니까. 그죠? 좀 더 올라간다. 좀 올라간다. 이것이 20m고, 됐습니까? 20m. 이거 점점 더 빨라지는 거.
음,
점점 더 빨라져. 오케이. 그 이동거리는 점점 더 멀리 갈 수 있는 거야.
음,
그죠? 다음에, 자, 2에서 4초는 등속. 등속이니까 이 면적 동안, 이 면적 동안 그냥 일정한 빠르게 쭉 가는 거. 쭉 가는 거니까 직선 간다. 자, 이거 얼마인데, 이거 얼마? 2 곱하기 20은?
40.
40. 또 40m 이어서 쭉 가는 거. 쭉 가는 거. 등속. 쭉. 쭉. 이것이 얼마? 60.
네, 40.
40만큼 더 추가해서 간 거야.
아,
맞아. 이거 40 되면 망하다, 그죠? 이어서 쭉 가는 거, 이어서 쭉 간다. 그죠? 40이고, 아니, 40m 더 간 거고. 그러니까 여기서 올라간 여기서 얼마? 40. 저기가 40m. 됐나? 40m 라는 거 40m.
음, 네,
됐죠? 처음이니까 이어서 쭉 하면 돼요. 다음에 4에서 6초 동안 이동거리 얼마? 이 넓이.
네,
밑변이 높이가 20, 나누기 하면 20m.
네,
그래서 여기서 20m 더 갔는데 점점 더 늘어지는 거야. 늘어져. 그럼 어떻게 돼?
음,
위로 볼록? 이거다. 그죠? 20. 점점 더 늘어서 더 늘어지는 거. 됐나? 좀 빨리 가지. 그럼 점점 더 느려져. 그래서 나중에는 똑같은 시간 갈 때, 똑같은 시간이 그냥 지나갈 때 그때 이동거리가 별로 없어.
음,
그러니까 6초 때 이때 정지하는 거. 정지니까 이동거리 시간 그래프에서 이제 접선의 기울기. 얘는 빵, 빵 돼, 빵. 자, 이때 이동거리 얼마라고? 20m. 그리고 이것이 20, 20.
네,
20. 그러니까 이것이 얼마? 80. 80m야, 80m. 그죠?
네,
이 물체는 후진 해야 해.
아니,
안 하죠? 오직 전진. 그리고 앞으로 쭉 가는 거리가 얼마? 총 80m. 그죠? 변위랑 그리고 이동거리 다 똑같은 80m야.
네,
그래서 전진만 쭉 하는 거니까 후진 없고 전진만 쭉 하는 거다 보니까 변위랑 그리고 이동거리 다 똑같고 또한 속력과 속도 다 똑같다.
네,
그죠? 자, 첫 번째 보기 1번. 4초일 때 물체 속력 얼마인데? 아, 물체 속도 얼마? 20 맞죠?
네,
1번 맞는 말. 두 번째 0에서 4초 동안 이거 어떻게 해줘? 뭐야? 가속도가 10, 10, 가속 빵인데? 어떻게 하면 돼 이거? 두 번째 어떻게 하냐?
그래서
그러니까 서로가 A, 그러니까 0에서 2초는 얘는 등가속 운동, 또 2에서 4초 뭐야?
Q,
얘는 등속 운동. 그러면 이 시간 동안에 그때 그 평균 가속도 얼마인데? 어떻게 하면 돼? 사실 평균값 해봤자 뭐냐면 총 뭐분의 총 뭐야? 그래서 전체 뭐 어떤 거분의 전체 어떤 거. 그래서 자, 평균 가속도 이다 보니까 가속도 구한 식은 시간분의 어떤 속도 변화 거죠? 이 시간 동안에 전체 시간 동안에 전체 가속, 아니, 전체 시간 동안에 속도 변화 전체 얼마냐를 보면 돼. 그래서 전체 시간 해봤자 얼마? 4초.
4,
전체 속도 변화 얼마인데? 20. 20? 20m? 아니, 20m per second 변한다.
네,
해봤자. 20m per second 쓰면 돼요. 얼마? 5 m per second 제곱이다. 되나? 틀렸네. 2번 틀린 거.
네,
예, 틀리고. 참고로 보기 3번. 자, 물체 이동거리 얼마? 80m 맞죠?
네,
다음 보기 4번. 자, 0에서 2초 동안과 4에서 6초 동안 속도 부호 같냐? 속도 부호가 뭐야? 전진 후진 하는 건데, 그럼 나 원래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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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똑같다.
네,
다 똑같은 거 부호. 그죠? 물론 가속도의 부호는 반대야. 하지만 속도 부호는 다 똑같다는 거. 내 말 이해가나?
예.
가속도 부호 서로 반대야. 반대이지만 속도는 다 어때? 다 전진, 전진, 전진. 전진. 다 똑같은 전진 하는 거.
예.
응? 후진 없습니다. 전진. 오직 전진. 5번. 아무튼 2번 답이야. 2번 답이고. 보기 5번. 0에서 2초 동안과 4에서 6초 동안 물체 운동방향 같냐? 그렇죠.
네.
전진, 다 전진. 물론 그 가속도는 서로 반대지만 똑같아. 다 전진이다. 질문, 질문. 없으면 여기까지 합니다. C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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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U는 편이죠.
구리요.